게임 게임 진짜.
이번에 사방에 토가 많아.
Boy, I hope it's Pizza Friday.
어? 계단이 동료다.
근데 이 새끼도 먹을 거 주면 어떻게 됨?
원래 한 번도 안 해봤.
한번 줘보자.
한번 쳐볼까? 특별히 방사능 듬뿍인 거 줘야겠다.
방사능 낮춰 줘봐. 방사능 낮춰.
방사능 노출?
어? 어디 갔어? 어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일로 와봐.
먹이. 에? 내 손에 들고 있어야 되나?
Mmm, thanks for the num nums,
아니.
먹네.
pal.
넘넘. 뭐야, 이러고 가?
끝이야? 뭐야, 씨발.
야, 이 새끼야.
쌀먹을 하네, 이 새끼가.
뭐야?
죽어.
죽지도 않아. 능력, 능력치는 오르나?
똥꼬에다 넣어야겠다. 오른다. 은신. 앉아서 때리면 은신 오른다.
어?
어?
<laughs>
왜? 어떻게 됐어?
I should probably locate a
죽었어. <laughs> 생체,
누가?
restroom.
생체 폐조각이 됐어, 동료.
누워있는 새끼 계속 때려보니까 죽었어.
아니, 이게 뭐, <laughs> 아니, 이게 뭐 별로 티가 안 나니까 <laughs> 뒤질, 뒤질 줄 몰랐네, 씨발. <laughs> 아,
엔피씨도 뒤지긴 뒤지는구나, 여기도.
어, 걔도 죽긴 죽는구나.
아니, 피통이 졸라 많은가 봐, 우리보다.
그러니까 은근히 버티길래 안 죽는 건 줄 알았는데.
나도 안 죽는 줄 알았는데.